이게 무슨 일이죠? 웬 경찰차가 아직 몇 대야? 4대, 5대? 왜 이러고 가는 거야? 아, 혼란스럽네요. 아, 눈부셔. 눈은 또 왜 이렇게 부셔? 자, 오늘 3월 3일이고요. 삼겹살 데이라서 33 삼겹살 데이라서 삼겹살을 먹을까 하다가 자, 고기 먹으러 뭐가 됐던 어쨌든 고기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닥이 이게 비가 온 건 아닌 것 같은데 다 젖어 있죠? <clears throat> 자, 이제 팔당을 지나왔고요. 이제 어디죠? 구리 쪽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시간이 시간이라 그런지 차들이 꽤 많아서 조금 시간 안에 못 갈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애매하네요. 자, 저는 지금 1차선 정속주행을 하는 게 아니라 잠시 뒤에 좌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차선으로 달리고 있는 겁니다. 참 이쪽 길은 강을 끼고 쭉 달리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길도 이쁘고 날이 맑을 때는 진짜 길도 이쁘고 약간 쾌청한 그런 느낌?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면 뭐 수도 고속도로인가 어디 그쪽으로 가는 길로 해갖고 저 용마터널 그쪽으로 진입을 하죠. 자, 다시 잠시 뒤에 좌회전이니까 1차선으로 주행하겠습니다.
분명히 한 3명 정도 오는 번개로 기억했는데 모르는 사이에, 가고 있는 사이에 인원이 많이 늘었나 보네요. 인원이 생각보다 많아졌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실 정도면 못해도 한 7, 8명 정도 온 것 같은데? 공기도 맑고, 다리도 이쁘고, 이 사람은 뭐 하는지 모르겠고, 왜 계속 깜빡이를 킨 채로 이러고 가는지도 모르겠고, 그 와중에 다리는 이쁘고. 자, 이게 고깃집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분명히 11시 마감 10시 라스트 오더인 거를 확인하고 약속을 잡은 건데, 갑자기 뭐 이제 매장에 사정이 생겨서 10시 마감 9시 라스트 오더라고 하네요. 아, 이 차 위에 저게 뭔가 했더니 루프탑 같은 거에 번호판이 달려있구나. 오, 번호판을 저기도 다네. 자, 앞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면목역 방향으로 우회전 해가지고 조금 한 두 정거장 거리 정도 진행을 하면 상봉이겠죠? 맞죠? 지하철역 노선을 잘 몰라가지고. 자, 여기서 우회전 일로 쭉 가면 뭐 태릉 가는 그쪽 아닌가요? 자주 다니는 길은 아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오, 씨발. 하, 이게 문제야, 불법 주차들. 몇 가지 안 오고 우회전을 해야 큰 길로 나와줬나? 어딘가 큰 길에 합류가 돼서 좌회전을 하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중간에 어디서 들어가라고 합니다. 여기로? 일방통행이 아닌가?
자, 요 앞에 어디 건물인 것 같은데, 야, 벌써 냄새가 그냥, 야, 냄새가 이런 냄새가 나냐? 여기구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절로 앉으면 돼요?
둘 중에 아무데나 앉아도 돼. 3대3이야 지금.
또 누가 있어요? 아, 그러네.
어우, 피곤해 졸려 죽겠어.
아, 가시죠.
언제 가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저 형 어디로 가?
저쪽에
아.
저쪽이 더 짧지 않나? 그러게. 아니, 저쪽이 더 짧은데 안 가니? 아, 왜 너 엄한 차를 타고 가? 오토바이 타고 가서.
가요. 갈게요. 자, 형님들이랑 고기 맛있게 먹고 커피 한잔하고, 지금 나온 김에 친구 얼굴 보고 돌아가려고 답십리로 가고 있습니다. 뭐 거리가 이렇게 멀지 않으니까 한 5km? 금방 가겠죠?
절로 가는 건가 보네요. 1차선으로. 우회전, 배봉초교 방면. 여기 사가정로구나. 아까 여기 갔던 길을 이렇게 돌아온 것 같은데? 아, 저 앞차에서 매연이 나는 건가 봐요. 뭐 연기가 풀풀 날 때마다 냄새가 엄청나게 나네. 살 수 있, 오케이. 안 서갔죠? 여긴데. 일단 도착은 했는데.
야, 이거 왜 안 뺐어?
빼야지.
빼야지. 시원이야?
안녕하세요.
야, 양이 너무 많다. 네가 좀 먹어라.
응?
양이 너무 많아.
아, 배부른데?
우리도 그래.
자, 진미 생맥주. 진미 생맥주 여기 잠깐 들렀는데 치킨도 진짜 옛날 맛이고 오징어 볶음에 국수사리를 주시는데 맛있네요. 자, 여기서 친구가 술을 먹어가지고 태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탈거를 하고 뒷시트에 태워서 가야겠습니다. 아, 서울 밤 기온은 따뜻하고 좋네요. 자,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도 좋은 밤 보내시고 가보겠습니다.